안녕하세요. 깍지 김나희입니다. 아, 깍지를 껴요. 이거 아마 앞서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컨셉 예서 엄마. <laughs> 예서랑 저랑 옷 완전 컬러가 똑같거든요. 네, 농담이고 에메랄드 녹색이 좀 제가 좋아하는 컬러인데 뭔가 깍지 하면은 핑크색 아니면 에메랄드 녹색이 딱 떠올랐어요. 뭔가 이렇게 따뜻하고 몽글몽글해지는, 근데 핑크는 너무 공주 같으니까 <laughs> 덜 공주 같은 옷으로 골라봤는데 너무 근데 조금 너무 화려하죠?
예뻐요.
이뻐요? 제가 화려하게 잘 봤거든요. 그래서 골랐어요. <laughs> 아일리처럼 저도 기지개를 켠답니다. <laughs> 자기 전에 하는 루틴? 저는 그 유튜브로 528Hz 음악을 틀어놓고 좀 마음의 안정을 취하면서 잠들어요. 아니면 숙면에 좋은 음악 이런 거 틀어놓고, 아니면 잡생각이 이제 잠을 방해해가지고. 크리에이터 하지 않았을까요? 그래도 뭐 직장인의 브이로그 이런 거 하지 않았을까? 네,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선보였거든요. 깍지 무대를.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의 마음에 위로가 되는 곡이었길 바랍니다. 앞으로도 깍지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나랑 평생 깍지를 껴요. 안녕.